안녕하세요, 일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시즌과 호연지방 투어 개최를 알리는 호연 메가 레이드 이벤트에 등장하는 포켓몬 비교 분석과 이벤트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호연 메가 레이드 이벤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합니다. 등장하는 포켓몬으로는 메가 나무킹, 번치코, 대짱이가 있으며 순서대로 비교 분석한 후 이벤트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메가 나무킹. 메가 나무킹은 나무지기의 최종 진화체로 이번 호연 메가레이드 이벤트를 통해 포켓몬고에 처음 등장합니다. 메가 나무킹은 나무킹과 비교했을 때 풀단일 타입에서 드래곤 타입이 추가되며 공격이 구십칠, 방어가 십칠 증가합니다. 현재 풀 타입 일 tier인 메가 이상의 꽃과 비교했을 때 씨피와 공격력 부분에서 우위를 점하며 내구에서 낮은 모습을 보입니다. 가이오가 레이드를 예로 들어 비교하면 메가 이상의 꽃이 덩굴 채찍 평타와 하드플랜트를, 메가나무킹이 시기관총 평타와 하드플랜트를 사용했을 때 초당 데미지와 총 데미지 모두 메가나무킹이 더 좋은 활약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드래곤 타입으로는 드래곤 타입 일 tier인 메가 라티오스와 비교했을 때 모든 측면에서 낮은 수치를 보이며 메가나무킹은 드래곤 타입 평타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. 레쿠자 레이드를 예로 비교하면 초당 데미지와 총 데미지 모두 메가 라티오스가 우위를 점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메가 나무킹은 풀타입 일 tier, 드래곤 타입 삼 tier의 활약이 예상됩니다. 메가 번치코. 메가 번치코는 아차모의 최종 진화체로 이번 호연 메가 레이드 이벤트를 통해 처음 등장합니다. 메가 번치코는 번치코와 비교했을 때 타입이 동일하며 공격이 팔십구, 방어가 이십칠 증가합니다. 불꽃 타입으로 일 tier인 메가 리자몽과 비교했을 때 메가 번치코가 공격력과 체력 부분이 미미하게 높으며 총 데미지의 중요한 방어 부분에서 사십사의 유의미한 차이를 보입니다. 디아루가 레이드를 예로 들어 비교하면 메가 번치코가 초당 데미지 측면에서 우위를 보이나 총 데미지 측면에서는 내구가 높은 메가 리자몽이 우위를 보입니다. 격투 타입에서는 같은 메가 진화인 격투 타입 일 점 오 tier 메가 이어록과 비교했을 때 씨피, 공격력, 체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테라키온 레이드를 예로 비교하면 초당 데미지, 총 데미지 모두 메가 번치코가 우위를 점합니다. 격투 타입 일 tier인 테라키온과 비교하면 씨피와 공격력에서 우위를 점하며 디아루가 레이드를 예로 비교했을 때 초당 데미지는 비슷하며 총 데미지 측면에서 내구가 좋은 테라키온이 우위를 점합니다. 결과적으로 불꽃 타입에서 메가번치코는 메가 리자몽과 비슷하거나 약간 낮은 일 tier, 격투 타입에서 테라키온보다 약간 낮은 일 tier급 활약이 예상됩니다.
메가대짱이. 메가대짱이는 물짱이의 최종 진화체로 이전 두 포켓몬과 동일하게 이번 이벤트를 통해 처음 등장합니다. 메가대짱이는 대짱이와 비교했을 때 타입이 동일하며 공격이 칠십오, 방어가 사십삼 증가합니다. 물타입 일 티어인 메가 거북왕과 비교했을 때 씨피, 공격력, 체력 부분에서 눈에 띄는 차이를 보여줍니다. 레시라무 레이드를 예로 들어 비교하면 메가 대짱이가 초당 데미지와 총 데미지 모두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땅 타입에서는 땅 타입 일 티어인 그란돈과 동일한 레시라무 레이드를 예로 들어 비교해도 메가 대짱이가 초당 데미지, 총 데미지 모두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결과적으로 땅, 물 타입 모두 일 티어의 준수한 활약이 예상됩니다. 이벤트 보너스로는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레거시 기술을 배운 대짱이, 나무킹, 번치코를 레이드를 통해 잡을 수 있으며 무료 레이드 패스를 총 다섯 개까지 획득 가능. 나무킹, 번치코, 대짱이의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확률 증가가 있습니다. 이벤트 기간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사용 가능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티켓의 가격은 오 달러로 한화로 환산하면 대략 육천칠백 원 정도의 가격입니다. 티켓 보너스로 레이드 패스 여섯 개 획득, 엑스라지 이상한 사탕을 받을 확률 증가, 레이드에서 승리 시 경험치 오십 퍼센트 증가, 레이드에서 승리 시 획득하는 별이모래 두 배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비교 영상으로는 공식 영상을 통해 모습을 드러낸 원시 그란돈과 원시 가이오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